배현진 의원이 서울시당 위원장 당선됐어요.
조정훈 의원이 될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모든 시당 위원장이 전부 다 강성 쪽, 그러니까 뭐 친윤이라든지 또는 윤어게인이라든지 좀 주류 이 당에 그쪽에서 다 됐거든요.
사실은 네. 음. 네. 음.
이 시당 위원장이 뭐가 중요하냐면 지방선거를 좌지우지해요.
네.
시의원이죠. 서울시니까. 에 공천권이 있어요.
그렇죠.
공천권을 전체적으로 다 그 주도할 수 있어요.
어.
서울시의 그 투표권을 갖고 있는 대의원이라든지 당원이라든지 대의원이 지금 위기의식을 갖는 게 지금 나온 거예요.
네. 대의원들. 네.
당의 지금 방향성.
네.
물론 대표를 선출을 했지만 전당대회 이후에 당의 방향성이 옳으냐, 서울시의 투표권을 갖고 있는 이 대의원이나 당원들이 아니다라고 적색등을 켜줬다.
음. 음. 이 결과로 인해서 저는 국민의힘에 그래도 희망을 조금 봤다.
그럼요. 지금 말씀하신 게 중도층이 갖고 있는 생각이에요.
네. 음.
뭐 일방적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치닫고 있는 이 당이 어, 이 당 뭔가 변화가 있네.